안녕하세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 스포츠형 쿠페형 에스유브이를 한 대를 준비했는데요. 디자인만큼은 어느 브랜드 회사랑 비교를 해도 절대 꿀리지 않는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요. 그치만 브랜드 이름만 들어도 좀 악명이 높기 때문에 가격은 말도 안 되게 폭락한 감가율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디자인만 보면은 몇 천만 원 할 것 같지만 중고차 가격으로는 천만 원 중반대에 만나보기에는 너무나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만나보실게요. 자, 제 옆에 보이는 랜드로버의 이보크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이 이보크 사실 때 조금 많이 걱정들 많이 하실 거예요. 좀 어, 수리하는데 너무 걱정된다, 뭐 문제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말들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경정비도 어느 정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이슈가 하나 있죠. 타이밍 체인 때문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리콜 이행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더군다나 오늘 준비한 차량 내용도 너무나 좋은데요. 자, 랜드로버의 이보크 이 점 영 티디포 에이치에스이 다이나믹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이 이보크 차량 중에 가장 높은 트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 연식은 이천십칠 년 구월 등록됐고 십칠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색상 같은 경우는 블랙바디에 크롬 주기까지 싹 해놨고요. 그리고 실내로 들어가시면은 칙칙한 블랙 색상인 시트가 아니에요. 레드 시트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섹시한 SUV 차량으로 준비했다 보시면 됩니다. 자, 가격 천육백삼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차량 상태 같이 만나보실게요. 자, 전면부 디자인 너무나 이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이 디자인 때문에 이 차량을 많이들 구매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 하나는 어디 가서도 다 먹어준다 보시면 됩니다. 전면부 상태 지금 보고 있는데요. 뭐 라이트라든지 본네트, 범퍼, 그릴 뭐 어디 하나 손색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전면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와 그리고 에이치에스이 등급답게 전방 카메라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넘어갈 건데요. 측면부 넘어와서 앞 타이어 잔여량 같은 경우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휠 컨디션은 테두리 쪽으로 아 조금 콕 찍힌 거 외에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측면부 외관 상태는 제가 뒤로 가면서 보고 있지만 뭐 크게적으로 보여지는 데미지 입은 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 보시면은 썬루프가 아니고요, 글라스 루프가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손잡이 쪽으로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이 있고요. 이어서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보다는 좀 더 많아요. 한 팔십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 휠 컨디션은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넘어가 볼게요. 자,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조금 로보트처럼 생겼는데요. 디자인이 너무나 매력적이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스포츠형 쿠페형이다 보니까 이렇게 떨어지는 라인이 너무나 매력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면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트렁크 공간 만나보실게요.
자, 트렁크 당연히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이 이보크 차량 생각보다 신차가가 굉장히 비싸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쿠페형 에스유브이지만 너무 곡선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널찍한 공간을 갖고 있고요. 컨디션도 너무나 훌륭합니다. 트렁크 아래쪽 보실 건데요. 아래쪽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구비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luggage 스크린도 있고요. 트렁크 닫으실 땐 이렇게 버튼 누르시면 트렁크 닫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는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실내로 돌아왔습니다. 실내로 이렇게 탁 들어왔을 때 이 레드 시트와 내장재 때문에 이 실내 분위기가 확 살아나면서 굉장히 섹시한 분위기를 좀 만끽하실 수 있고요. 지금 시트 상태 보실 건데요. 시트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상태 너무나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버킷형 시트로 들어가기 때문에 드라이빙에 있어서 너무나 훌륭하고요. 아래쪽에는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 탑승을 했고요. 차키는 두 벌 다 보유하고 있고요. 시동은 버튼식 시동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동 걸어봤는데요. 시동 아주 매끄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잔떨림이라든지 좀 엔진음에 대해서 좀 민감하신데 오늘 준비한 차량 컨디션 너무나 훌륭해요. 핸들 잔떨림도 거의 없고요. 엉덩이로 오는 떨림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마운트 상태도 너무나 훌륭하고요. 자, 이어서 계기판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계기판 보이시는 것처럼 경고등 점등되는 거는 지금 현재 공기압 체크등만 들어오고 있고요. 그 외에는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 십만 오천육백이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핸들 보시면 핸들 컨디션 아주 깔끔하고요. 중앙부에는 트립 컨트롤과 핸즈프리 기능이 있고요. 요쪽엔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좌측 아래에는 핸들 열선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중앙부 보실 건데요. 와일드한 정품 디스플레이 만나보실 수 있고요. 안쪽에서는 터치 방식이고요. 이렇게 내비게이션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홈 쪽으로 들어가서 옆으로 넘기시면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가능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보실 건데요. 자, 후방 카메라 너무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가이드라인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렇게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요. 아래쪽 보시면은 풀 오토 에어컨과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요. 그리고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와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그리고 기어 봉 방식이 아닌 이렇게 스크롤 방식이고요. 드라이빙 모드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컵 홀더 두 개, 그리고 armrest 안쪽엔 수납 공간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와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단말기 있고요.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글라스 루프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글라스 루프가 굉장히 큼지막하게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개방감 진짜 말도 안 되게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Sunshade도 지금 보신 것처럼 늘어진 현상도 없고요. 너무나 정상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일 열 같이 만나보셨는데요. 일 열 상태 너무나 훌륭했죠. 그리고 이 차량 메리디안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고품격 음질도 즐기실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열은 어떨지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이 열 넘어왔습니다. 이 열 공간도 생각보다 여유로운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보통 쿠페형 에스유브이면은 이 곡선으로 떨어지는 라인 때문에 헤드룸이 부족하기 마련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뒤쪽에서 한참 뒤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헤드룸 전혀 부족하지 않고요. 그리고 무릎 공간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크게 사람 태우거나 뒷좌석에 타신 분들 같은 경우도 크게 부족함을 느끼겠다 이런 생각은 좀 안 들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유로운 공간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앞으로 가서 엔진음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엔진음 바로 들어보실게요. 자, 엔진음까지 다 들어보셨습니다. 자, 이보크 차량 랜드로버라는 이 이미지 때문에 조금 고민 많이 하실 건데요. 저는 웬만해서는 준비할 때 좀 많이 따져보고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상태 확인해보고 항상 준비를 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이 랜드로버 팔면서 좀 문제됐던 차량들은 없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자부할 수 있는 차량으로 항상 준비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굉장히 가성비 있게 스포츠형 쿠페 에스유브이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랜드로버 이보크 차량은 항시 사륜이기 때문에 요즘 겨울철 걱정 많으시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 차량 천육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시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